화성교회 김재영 전도사님의 묵상글입니다. 무지개가 주는 교훈. 미친 듯 쏟아붓던 폭우가 그치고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던 날 하나님은 무지개를 주십니다. 인류의 새 역사를 언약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셨습니다. 관영한 죄는 비를 내리게 했고 그 비는 무지개를 만들어냅니다. 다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언약의 징표를 통해서 우리는 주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배웁니다. 노아의 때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무지개를 기억합니다. 비 갠 후 하늘의 상처처럼 남은 무지개를 보며 형벌과 징계의 흔적조차 아름답게 만드시는 주의 선하심과 새로운 시작의 결단을 축복하시는 주의 인자하심을 느낍니다. 불순종의 광야를 교훈의 땅으로 바꾸셨듯 실패의 흔적도 새로운 전환점으로 삼으시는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봅니다. 그날 이후 비는 반복적으로 내리며 비가 그치면 무지개도 어김없이 나타납니다. 빛도 없이 캄캄한 땅에 연신 비를 쏟아붓다가도 구름이 걷히고 빛이 비추면 비의 흔적과 빛이 만나 무지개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삶의 자자한 실패의 흔적이 그 절망의 구름이 걷히고 나면 빛이신 하나님과 만나 무지개로 나타납니다. 반복적인 실패에도 반복적인 언약과 결단의 무지개를 주시는 오래 참음을 깨닫습니다. 아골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삼아주시겠다던 그 언약을 깨닫습니다. 무지개는 이내 사라지지만 빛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우리의 상처가 아물어 교훈과 결단의 무지개는 사라져도 빛이신 주님은 여전히 존재하십니다. 눈에서 사라진 무지개는 이제 마음에 선명히 새겨집니다. 터널을 벗어난 뒤 빛이 더 밝게 와닿고 긴 추위의 끝에 찾아온 봄날이 더욱 포근하지만 우리의 어리석음은 이내 그것을 잊고 눈에 보이는 무지개를 찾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공의의 비가 내리고 회개의 개입과 교훈의 무지개가 뜨고서야 교훈을 다시 기억해내는 어리석고 무익한 종이지만 우리는 그 무지개를 보며 한 가지 다짐을 해야 합니다. 비도 족하고 교훈도 족합니다. 다시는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겠습니다.